최고의 화질과 선명한 화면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QLED 4K AI TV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75인치의 크기로 영화관 같은 몰입감을 선사하며 HDR과 QLED 기술로 생생한 색감과 깊이 있는 화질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인공지능 프로세서와 4K upscaling 기능으로 어떤 콘텐츠도 선명하게 보여주며 스마트 허브와 다양한 앱 지원으로 엔터테인먼트의 폭이 넓습니다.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화면이 크며 사운드와 기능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음성인식과 화면 공유 기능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유선방송 수신과 HDMI 2.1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와의 연동도 뛰어납니다. 품질과 성능, 디자인 모두 뛰어난 이 제품은 집안의 중심이 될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